어, 모든 사건에서 범인의 도주로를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도주로를 보면은 그 범인을 추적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육 차 사건이 발생한 일 년 오 개월 만에 발생한, 어, 화성 연쇄살인사건 칠 차 사건에서 범인이 수원행 버스를 탄 것은, 아, 이건 속임수다. 목격된 모습이 너무 드라마틱하고 연출된 모습이 크다. 그래서 우리는 삼십삼 년 동안, 어, 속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영상을 올렸습니다. 왜 갑동이는 얼굴과 신체 부위를 노출하는 이런 과감한 행동과, 어, 위험한 레이스를 이제 펼칠 수 있었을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매우 이제 의심을 했었고요. 그래가지고 비슷한 사이코패스 데니스 레이더의 파일을 보던 중에, 어, 데니스 레이더가, 어, 반대로 뛰었다. 어, 속담에도 있죠. 등잔밑이 어둡다. 수사의 혼선을 주려는 것으로 보인다. 해가지고 수사, 어, 수원행 버스를 탄 것은, 어, 속임수다라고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요. 어, 댓글을 보니까 블루레인이라는 분께서, 어, 저랑 똑같은, 어, 의심을 하셨더라고요. 어, 그분도, 어, 촉이 좋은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 당시에 경찰들이 다 속아가지고 수원으로 모든 수려, 수사력을 집중시켰거든요. 좀 이해가 안 되죠. 그 당시 경찰이 등잔 밑이 없다는 속담도 있는데 왜 수원으로 싹 다 몰려갔을까? 어, 버스를 탄 것은 속임수라는 것이 오늘 또 이제 증거가 나왔습니다. 결정적인. 어, 사건 지역은, 어, 범인 이 씨의 아버지의 이제 본적지고, 그리고 본적지니까 거기서 태어났거나 이제 어린 시절을 보낼 수 있다고 이제 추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 칠월에, 어, 사건 지역인 화성시 태안읍 진안리로 이제 이사를 왔답니다. 그리고 이제 천구백팔십육 년에서 구십일 년 그 사이 화성 연쇄 살인사건이 벌어진 기간 동안 사건 현장 부근에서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 사건이랑 이제 육 차 사건이 발생한 곳은, 어, 범인 이 씨가 살고 있던 그 진안리였다고 합니다. 그 진안리 그 좁잖아요. 그리고 먼저 본 영상에서 우유팩 두 개를 준비한 것은, 어, 박양을, 맞선 보고 나오는 박양을, 어, 위해서 준비한 것이다. 박양을 아는 놈이 범인이다 라고 했는데 한 동네에서 이제 살고 있었다. 이제 조금씩 퍼즐이 맞춰가고 있죠. 그리고 범인 이 씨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어, 충북 청주로 이사를 갑니다.
범인의 의도대로 어, 칠 차 사건을 저지르고 수원행 버스를 타면서 목격이 되면서 모든 어, 경찰력을 이제 수원으로 이제 집중을 시켰죠. 어, 범인은 의도대로 이제 성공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당시 경찰은 어, 수원 시내 스물다섯 개 동사무소와 화성 시내 태안읍 어, 일대 열다섯 개의 읍사무소에서 이십오 세에서 삼십오 세 사이의 남자 주민등록증 어, 이만 오천 명 이상 개인 사진을 모두 이제 수집을 해서 비디오 카메라로 촬영을 해서 얼굴을 이제 버스 기사와 안내양과 함께 일일이 이제 대조 작업을 하는, 어, 확인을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범인을 이제 검거하지 못했죠. 어, 여기에도 화성 연쇄 살인범의 이제 속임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목격이 되는 위험한 레이스를 펼치고 과감하게 행동을 했잖아요. 얼굴과 이제 신체 부위를 노출하는. 왜 그랬느냐? 칠 차 사건이 끝나고 팔 차 사건이 끝나는 그 시작되는 그 공백기가 이십칠 개월이에요. 그러니까 이 범인은 내가 곧 이십칠 개월 이 지역을 벗어날 거니까, 떠나 있을 거니까 칠 차 사건을 저지르고, 어, 수원행 버스를 타면서 과감하게 신체를 노출하고 얼굴을 노출하면서 이제 수사에 혼선을 왕창 준 거죠. 그리고 이십칠 개월 동안 동네를 이제 떠나, 떠나 있다가 이십칠 개월로 돌아와서 이제 팔 차 사건을, 어, 벌였다라고 이제 추정을 한번 해봅니다. 어, 틀릴 수도 있어요. 어, 화성살인 사건이 이제 어렵고 좀 애매한 부분이 있지만, 어, 이 사건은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면밀하게 분석을 해가지고 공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다른 사건, 이 특히 이제 화성 연쇄 살인범은 한국형 사이코패스의, 어, 전형적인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어, 사건을 진짜 면밀하게 조사를 해야 돼요. 경찰이든 저희 같은 일반인이든 면밀하게 조사를 해서 공개를 해야, 어, 나중에 도움이 될 것이다. 어, 열 시 삼십오 분이네요. 어, 하루에 영상을 여러 개 올려가지고 귀찮으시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어, 비티케이는 뛰어서 도주를 하게 되는데, 어, 비티케이가 이제 이런 말을 이제 법정에서 이제 흘러가는 말로 합니다. I want east and then want back. 나는 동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서서 갔다.
범행 현장이 발각이 되고 곧 경찰이 올 이 급박한 상황에서 자기가 주차한 서쪽이 아닌 반대 방향 동쪽으로 뛰었다가 돌아서서 서쪽에 있는 주차한 차로 돌아갔다. 아, 나라면 당황해가지고 빨리 내가 주차한 차로 이제 뛰어가가지고 도주할 생각을 할 것인데, 비티케이, 어, 이런 사이코패스들은 어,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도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서 아, 속임수를 쓰는구나. 그래서 이 문장을 보고 어, 그럼 어, 갑동이는 어, 범행 현장을 비티케이 같이 들킨 어, 급박한 상황도 아닌데 왜 도주로를 유인하듯 보란듯이 사백 미터의 흔적을 남기고 큰 모션으로 어, 버스를 세우고 목격이 잘 되는 앞자리를 선택해서 앉고 보닛에 발을 올리고 침을 뱉고 욕을 하는 등 어, 튀는 행동을 해가지고 기억에 남게 했으며 어, 담배를 빌리면서 얼굴과 신체의 특징을 노출시켰다. 이걸 고지고대로 믿어야 되느냐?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하나? 일 차에서 육 차 마지막, 그리고 일 차에서 육 차 사건, 그리고 마지막 팔 차에서도 어, 도주로의 흔적을 어, 남기지 않은 놈입니다. 어, 칠 차 사건의 목격은 어, 너무 드라마틱하고 어, 연출한 것 같은 느낌이 어, 든다. 만약 갑동이가 수원행 버스를 탄 것은 비티케이가 반대로 뛰었듯 어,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서 어, 갑동이도 속임수를 쓴 것이 아닐까. 그 결과로 경찰은 어, 수원에 수사력을 집중을 하고 어, 몇몇 명을 일일이 조사했으나 이제 허탕이었다. 어, 만약 수원행 버스 탄 것이 이제 속임수라면은 우리 모두는 삼십삼 년째 이제 갑동이에게 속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속임수일 것 같습니까? 아니면 어, 실수로 들킨 것인가? 그럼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잖아요. 그럼 갑동이는 왜 이런 위험한 레이스를 펼쳤을까? 어, 이유는 여러 가지를 추정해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게, 어떠신지요? 어, 화성연쇄살인사건 이제 세 번째 얘기는 어, 여기까지 하고요. 도주로 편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네 번째 이야기로 어, 돌아오겠습니다. 안녕.